안녕하세요, 마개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Windsurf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다면 이번에는 Windsurf를 이용해서 직접 이제 바이브 코딩하는 거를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어떤 걸 할 거냐면 아예 백지 상태에서 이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이용해서 개발을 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결과를 보고 그 과정을 한번 알아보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거를 할 거냐면 웹페이지 하나 만들어 달라고 할 건데 그 웹페이지에는 이제 차트를 이용한 웹페이지로 데이터를 보여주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 이때 이제 frontend는 React를 이용하고 backend로는 이제 플라스크를 이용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프롬프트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로 해도 괜찮긴 한데 영어로 하면 좀 더 정확한 것 같아서 미리 영어로 프롬프트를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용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그래서 프롬프트를 이렇게 써봤는데 이거는 차트를 제공하는 웹페이지를 만들어 달라라고 요청한 건데 그 데이터는 이제 부동산에 대한 데이터인 거고, 이제 frontend로 React 그리고 웹서버를 띄우는 데는 플라스크를 해달라고 요청을 할 거예요. 그리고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있긴 한데 저는 이제 free mode로 넘어가줘서 이제 소프트웨어 SWE1인 이걸로 이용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요청을 하면 먼저 이런 프로젝트 폴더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 command를 실행할 건데 허용하냐 이거에 대해서 저는 허용을 하면요, 이제 관련된 폴더 구조를 알아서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requirements, Flask를 만들기 위한 이제 패키지, 파이썬 패키지들을 구성을 해주고 플라스크 앱을 이제 구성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으로 나오는 거는 React 앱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npx라는 command를 이용해서 만들겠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도 허용을 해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npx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 제 맥북에는 지금 React를 구성하기 위한 그 세팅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를 Node가 깔려 있는지 확인을 하는 작업을 또 자동으로 진행을 해주고요. Node도 안 깔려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할 수가 없다 라고 이제 되어 있는 것을 알려주고, frontend 파일을 이제 매뉴얼로 만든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그 실행이 이제 끝났는데 보면 frontend 같은 경우에는 Node.js가 깔려 있지 않아 가지고 이제 직접 HTML, CSS, JavaScript를 이용해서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HTML 파일도 있고, 그 다음에 CSS 이것도 있고, 그리고 이걸 컨트롤하는 이제 JavaScript 쪽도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README도 추가를 해서 이게 어떤 애플리케이션인지, 어떻게 실행을 하는지 이런 것들도 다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엔 이제 그거를 이제 정리를 해줬는데, backend는 이제 Flask로 Flask 서버를 setup을 하고 그리고 뭐 API endpoint를 만들고 그다음에 frontend 쪽도 진행을 했는데 React Node.js가 안 깔려 있어서 React를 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HTML과 CSS랑 이제 vanilla JavaScript를 이용해서 개발을 했다고 나와 있고, 차트는 뭐 네 가지의 차트, 라인 차트, 바 차트, 그리고 뭐 도넛 차트 이렇게 해서 만들었다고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다 나와 있고 HTML로 이제 index.html로 들어가서 이제 결과를 볼 수 있다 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위에 지금 마지막에 보면 플라스크 서버를 실행하도록 할까? 라고 이게 나와 있는데 이거를 얘기를 해볼게요. 플라스크 서버를 시작하자고 나오면 이제 먼저 가상환경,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이제 venv를 이용해서 만들 건데 그거를 할 거냐, 그래서 허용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만든 거기서 이제 만든 가상환경에서 이제 requirements를 설치하겠다고 나와서 이것도 승인을 해줍니다. 그렇게 하고 플라스크 서버를 실행을 한다고 나와 있죠. 이것도 승인을 하고요. 그리고 보면 실행이 됐다고 지금 띄어져 있다고 얘기하고 frontend 쪽에 index.html을 열겠다 라고 해서 승인할게요. 그래서 나온 결과를 보면 다음과 같이 지금 데이터를 load할 수 없다고 에러가 났다고 떴는데, 이거를 확인을 누르고 이것도 한번 수정하는 작업을 진행을 해볼게요. 다음과 같이 이런 에러 메시지를 받았다 라고 대해서 얘기를 하고 수정을 해달라고 요청을 진행할게요. 그러면 이제 수정을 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떤 에러, 뭐가 문제였는지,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수정을 했는지 그런 얘기가 나오고 어떤 작업을 진행했는지 이런 것도 이제 볼 수가 있어요. open diff 같은 거를 열어서 이제 볼 수도 있는데, 그러고 난 뒤에 다시 이제 재실행을 한다고 해서 다시 진행을 해볼게요. 이미 뜨고 있는 플라스크가 있어서 다시 실행을 시키는데 이것도 다시 수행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번엔 5000번이 이제 conflict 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5001번으로 띄우겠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도 accept를 해볼게요. 아직 얘가 5001번은 conflict가 나는 이유는 5000번에 지금 띄어져 있는 플라스크 서버가 제대로 죽지 않아서 그런 것 같은데, 이거를 계속 원인을 자기가 찾고 해결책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어요. 지금 보면 5000번에서 일어나는 5000번을 사용하고 있는 다른 앱이 있는데 그거를 제대로 kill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차라리 5000번 말고 5001번으로 지금 변경했다고 하고 5001번으로 수행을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실행시켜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5001번으로 다시 제대로 됐다고 얘기를 하고요. 이번엔 다시 웹페이지를 여는데 한번 볼게요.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뭐 문제가 발생했던 내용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conflict 났던 것들, 이런 것들을 다 수정을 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5001번으로 들어보니까 지금 똑같이 에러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은 에러를 받았다고 다시 얘기를 하고요. 제가 다시 그 똑같은 메시지의 에러를 받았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걸 또 분석을 해서 하나의 파일로 만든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어떤 작업을 진행을 했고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이 페이지를 열 수가 있다, 어떻게 열어라, 뭐 이런 것들을 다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수정한 거에는 어떤 작업을 진행을 했고 뭐 서버도 없고 뭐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도록 진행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결과물을 한번 보면 다음과 같이 차트가 좀 이쁘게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이런 표들도 잘 나와 있고 어느 정도 이쁜 페이지가 됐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프롬프트로 그냥 한 번에 만들 수 있다는 게 되게 좀 신기했고, 그리고 이제 코드를 보면 작업한 내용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edit된 파일이 총 7개가 있고 어떤 작업을 했는지, requirements에 어떤 패키지를 이용했는지 확인을 하고 accept를 눌러주면 적용이 돼요. 그래서 이거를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뭐 이 HTML에선 어떤 작업을 했는지 이런 것도 보고 이제 뭐 accept하고 다음으로 또 넘어가면서 다 이제 코드를 직접 볼 수가 있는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보는 작업을 진행해봤는데 지금 보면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요. 지금 봤을 때는 그냥 HTML 안에서 다 처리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플라스크 쪽에는 지금 따로 띄우지 않아서 연결이 안 된 상태로 되어 있어요. 제가 지금 영상을 찍을 준비를 하면서 몇 번의 이런 테스트를 진행했을 때 어떤 테스트를 할 때는 작업이 잘 나왔어요. 그때는 직접 React도 설치를 해주고 React 기반으로 앱을 만들고 플라스크도 직접 서버를 띄워서 결과가 어느 정도 좀 잘 나오는 게 있었거든요. 플라스크 서버 쪽에서 이제 데이터를 날리고 이제 그걸 React에서 React로 보여주는 방식으로 진행이 됐었는데 이번에는 HTML만 이용을 해서 결과를 보여주는 방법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뭐 여기서 더 프롬프트를 해서 더 발전을 해나갈 수도 있지만 이런 코드를 직접 보면서 어떤 부분을 수정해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공부하는 과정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이브 코딩을 이용해서 뭐 이런 애플리케이션을 빌드할 때 저는 개인적으로는 IT 지식, 이제 코딩 지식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얘가 만들어 놓은 거를 직접 봐야지 어느 부분이 좀 수정이 필요한 부분일 거고 얘가 어떻게 흘러가고 데이터는 지금 봤을 때 진짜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데이터를 가져온 게 아니라 임의로 만든 데이터잖아요. 그래서 그 데이터도 직접 연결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코딩 지식은 필요하다라고 더 느꼈고 그래서 이 Windsurf나 다른 AI가 뭐 개발자를 대체하기는 힘들 것 같고 대신 저와 같이 협업을 하는 이 Windsurf에서 말하는 flows 형태로 일을 하기는 굉장히 좋은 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